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부터 27절까지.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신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십자가를 지고 감이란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과 고백 또 간증을 우리가 함께 나눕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짐작하는 것처럼 오늘 그 간증과 고백은 주님의 제자 요한입니다. 요한은 제자 중에 가장 어리고 젊었느니라. 내가 불렀을 때 자기 형 야고보보다 한 걸음 먼저 뛰어왔느니라. 부름받은 제자 중에 가장 기뻐했고 흥분한 자가 요한이었으며 그 열정이 내게 올 때까지 식지 않았느니라. 그는 넉넉한 형편이었고 비록 고기잡이를 하고 있으나 배를 여러 척 가지고 있는 선주였으며 랍비를 꿈꾸던 자였느니라. 율법과 함께 많은 지식과 헬라와 로마 문화에도 식견이 있었느니라. 처음에는 유대의 독립과 하나님 나라로서의 확립을 꿈꾸며 나를 따랐었느니라. 그는 누구보다 나를 사랑했고 나를 배우고 따르려 했느니라. 제일 먼저 가족과 집을 떠나 오직 나와 함께 한 제자가 요한이었고 그 후 베드로와 야고보였느니라. 베드로 또한 열정과 야심이 있었는데 그는 무조건 자신이 나의 수제자이고 제자 중에 맏형이라고 여겼느니라. 그는 그만큼 수고와 희생을 기꺼이 감당하고 있었으며 이런 베드로를 요한과 야고보는 늘 견제하고 있었느니라. 나를 가장 많이 사랑하고 내게 그 사랑을 인정받기 원하였기에 요한은 자신을 남에게 소개할 때 언제나 예수께서 사랑하신 제자라고 자칭하였느니라.
베드로를 인하여 매일 고민하는 것을 그 어머니가 듣고 내게 와서 두 아들을 내 영광의 때에 좌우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을 할 정도였다. 그러한 그들을 나는 나무라지 않았으며 질투도 있었지만 그 근본은 사랑이었기에 성숙하면 열정과 함께 깊고 온전한 사랑과 지혜를 갖출 것을 보았느니라. 그 주님 말씀할 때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와서 주의 영광의 날에 좌편과 우편의 두 아들을 앉혀달라고 그 부탁을 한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성질내고 분노했었는데 그 배경이 이런 일 때문이었대요. 베드로에 대한 그 많은 시샘 때문에 보다 못해 어머니가 치맛바람을 일으켜서 주님께 와서 자기 두 아들을 그 추천했던 그 이유의 배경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요한은 내게 맛있는 생선과 좋은 것을 자주 준비해다 주었느니라. 그러던 어느 날 매우 큰 물고기를 잡아 왔는데 그 큰 물고기를 손질할 때 그 뱃속에서 다른 물고기들이 나왔느니라. 나는 그때 그에게 물었다. 너는 이것을 보며 무엇을 생각하느냐? 요한은 한 번에 서든이시니 횡재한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느니라. 나는 그에게 요한아, 내가 보기에는 저 큰 물고기 속에 있는 작은 물고기들이 너의 모습과 같지 않느냐? 사람의 욕심과 시기로 나를 집중하는 것은 성장할 수도 없고 자유도 없이 죽고 마느니라. 그러나 나를 따르며 배우고 형제와 이웃을 섬기고 사랑한다면 이 큰 물고기보다 더 크고 강할 것이요 온 바다를 자유로이 돌아다니게 되며 수많은 새끼를 낳아 큰 물고기의 군단을 네가 이루게 되리라고 가르쳤느니라. 요한은 과연 그렇게 사랑과 진리의 깊고 넓음으로 성장해 갔느니라. 여러분 혹시 지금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이렇게 확실히 짐작이 가십니까? 요한이 주님께 이렇게 늘 대접하고 주님을 챙겼답니다. 제일 많이. 그러던 어느 날 물고기를 잡았는데 엄청 큰 물고기를 잡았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와서 주님 드시게 하기 위하여 손질을 하는데 이 큰 물고기가 잡아먹은 서너 마리의 작은 물고기가 배에서 나온 거예요. 그걸 가지고 저도 그렇게 주님이 보여주고 말씀할 때는 감이 안 와요. 솔직히 말하면 탁 넘겨다보고 이게 뭐지? 아니에요. 뭐라고 이걸 지금 말씀하나 해요. 근데 주님 하는 말씀이 마치 인간적인 집착과 시기, 욕심을 가지고 주님께 집착하면 큰 물고기가 주님이라면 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고 진리를 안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인간적 주님에 대한 집착에 갇혀버린다는 뜻이에요. 신앙 전체가 그와 같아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를 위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경쟁, 시기, 다툼 이것만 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마치 큰 물고기에 잡혀먹은 그 물고기들처럼 생명은 끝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만약 주님을 배우고 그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고 그렇게 섬겨갈 수 있다면, 즉 영적 사랑을 실천해 갈 수 있다면 그 물고기보다 더 큰 물고기, 즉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고 그리고 자유롭게 온 세상을 다니며 새끼를 낳는데, 즉 영혼들을 너희가 구원할 것인데 큰 군단을 이룰 것이다. 그 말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나친 그 욕심과 시기를 바꾸어가는 주님의 교훈이 가지고 온 그 큰 물고기가 잡아먹은 서너 마리의 작은 물고기, 그걸 통해 교훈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의 성격은 꼭 날카롭게 갈아놓은 칼과 같고 바람에도 일어나는 산사태와도 같았느니라. 때로는 베드로에게 화를 내거나 시비를 걸다가 맞기도 했느니라. 힘으로는 베드로를 이길 자가 없었기에 분을 이기지 못한 요한은 씩씩거리다가 그날 베드로에게 독주를 탄 포도주를 권하고 취하게 하였느니라. 그러자 큰 푸대를 씌우고 묶어버리고는 몽둥이로 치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서 나와 형제들을 돌아보며 베드로는 술버릇이 고약하여 술만 취하면 기물을 다 부수고 폭력을 쓰니 오늘 이 버릇을 고칩시다 하니 그 말이 맞는지라 너도 나도 일어나 밟고 때려주며 장난을 치고 합세하였느니라. 그 후 베드로가 버릇을 고치기는 하였느니라. 예전에 언젠가 이제 주님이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주님이 주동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사건을 자세히 보는데 베드로에게 괜히 시비 걸고 트집 잡다가 싸우고 얻어맞았어요. 그 분으로 독한 술 포도주에 섞어서 마시게 해놓고, 원래 베드로가 술버릇이 고약하답니다. 제일 힘도 세고 또 맏형이고 하니까 손찌검도 했겠지요. 닥친 대로 부수고, 그래서 그 핑계를 대고 뒤집어 씌워놓고 몽둥이 찜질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맞는지라 모두 다 함께 합세해서 그날 베드로의 버릇을 고쳤다. 요한의 성격의 한 면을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요.
또 한 번은 내가 군중들 사이에 있을 때 바리새인들이 몰려와 언쟁을 하던 중 랍비 하나가 몹시 나를 모욕한 일이 있었느니라. 그렇게 큰 소리로 욕을 하던 랍비가 갑자기 쓰러졌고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기 시작했느니라. 넘어진 자 뒤에 피 묻은 얼굴과 돌을 들고 씩 웃고 있는 요한을 보았느니라. 그리고는 죽기 살기로 달아나 버리고 며칠을 숨어 있다가 오기도 했느니라. 주님에 대한 충정과 사랑인데 성격은 이와 같았답니다. 요한에게만 한 가지 버릇이 있었느니라. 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두세 번 반복하여 외우거나 어디에다 기록을 하였느니라. 이후에 나에 관한 지식과 말씀을 자기가 가장 많이 알고 기억하려는 욕심이었느니라. 가끔 마태의 것을 베끼기도 하고 다른 제자들과 토론을 주재하여 늘 되새기기를 기뻐하였느니라. 말씀을 사모하며 잊을까 걱정한 요한에게 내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요한복음 14장 26절을 그때 말했느니라. 요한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보고 내가 그에게 지식과 영감을 더해 주었으며 밧모섬에서 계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아멘. 나는 이 말씀을 보고 들으면서요, 가슴속에 막 설레임과 소망이 생겼어요. 왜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받을 수 있었던가? 그리고 그토록 심오하고 깊이 있는 요한복음과 서신서를 쓸 수 있었던가? 주님이 지식과 영감을 주셨어요. 왜? 말씀 사모함을 보고 그랬대요. 정말 한 말씀이라도 기억하고 잊지 않고 되새기는 그 모습을 보고 그 얘기는 더 많은 성령의 지식과 그리고 감화력을 주셨고, 결국에는 장래에 되어질 모든 일들의 계시록까지 그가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답니다. 그래서 아마도 생각나는 게 그거였어요. 나사로의 집에서 주님을 위하여 대접할 때에 마리아는 주의 말씀을 듣고자 그 발 앞에 있었어요. 마르다는 저 부엌에 1층 저 아래 있는 부엌에 가서 음식을 만들고 섬기위해서 죽기 살기로 바빴어요. 짜증이 난 마르다가 주님께 쟤 좀 책망해서 보내달라고 요청할 때 주님은 은근히 마리아를 편들어줬어요. 야, 마리아는 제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안 뺏길걸. 너도 네가 좋은 거 하나만 해라. 그런데 그 말씀 배경을 보면 지금 마리아는 주의 말씀을 경청하고 있었어요.
대접도 중요하고 식당 봉사도 중요하지만 주의 말씀을 경청하는 일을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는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똑같은 사명자고 성도들 중에도 정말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의 지혜와 성령의 은혜를 더해 주셔요. 앞으로 혹시 그 부분에서 자기를 늘리려고 하는 사람들은 오늘 이 간증을 끝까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은 나를 좋아하고 사랑한 만큼 언제나 어디나 동행을 하였느니라. 피곤하고 위험하게 여겨지는 곳도 망설임 없이 따라가고 언제나 내가 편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마치 호위병과 같이 수고와 정성을 다하였느니라. 그는 나를 지키겠다고 언제나 칼 한 자루를 옷 속에 숨겨 다녔느니라. 그 칼로 누구를 해친 적은 없으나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나와 함께 죽고자 하였느니라. 내가 베드로에게 이제는 겉옷을 팔아 칼을 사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칼 두 자루를 준비한 것은 요한이 항상 나를 위해 칼 한 자루를 가지고 다니는 것을 그가 알고 있기에 자기는 두 자루를 준비했던 것이었느니라. 대단한 것이 아닌지 몰라. 그런데 배경을 아니까 너무나 재밌고 기뻤어요. 주님이 체포되기 전 영적인 말씀을 했어요. 겉옷을 팔아서 검을 사라. 그것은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서 자기를 보호해야 할, 자기 영혼을 시험에 들게 지켜야 될 모든 희생을 통해서라도 그 말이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칼 두 자를 딱 준비를 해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쌍칼? 왜 두 자루냐 했는데 요한이 이미 주님을 지키기 위해서 칼 한 자루를 갖고 다녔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거기서 또 나는 두 자루 하고 준비를 했다는 걸 주님 만나 40년 만에 이제 알았습니다. 요한이 나에 대한 사랑은 자기 아내보다 더 사랑하고 부모보다 더 공경했느니라. 어디를 갈 때도 항상 내 곁에 걷고 앉아 식사할 때도 이야기하거나 잠잘 때도 내게 기대어 있었느니라. 잘 때 누군가가 내게 가까이 오면 자는 척하며 발로 밀어내어 버렸느니라. 그 덕분에 나는 요한과 이불도 같이 써야 했고 피를 빨아먹는 이도 서로 나누게 되었느니라. 나의 모친 마리아를 늘 내가 걱정하고 안타까워하는 줄 알고 요한은 먹을 것이며 필요한 것을 아무도 모르게 마리아에게 가져다 주곤 하였느니라. 마리아의 생활은 구차하고 자식들도 여럿 있었으니 매우 어려웠느니라. 그나마 내가 목수의 일을 하여 생계를 꾸려왔고 가까운 때에는 큰 일을 맡아 하여 목돈을 벌어 빚을 갚기도 하였느니라. 그러다가 내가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이루고자 집을 떠나왔느니라.
나만을 의지하던 마리아와 어린 자식들은 더 힘들어하게 되었느니라. 이런 때에 요한은 알게 모르게 마리아의 아들 노릇을 하고 있었는데 때로는 제자들과 나를 위한 헌물을 몰래 가져다가 주기도 하여 야단을 맞기도 했느니라. 자기 모친으로 하여금 마리아와 그 집을 돕게 주선하고 나에 대한 모든 소식도 그가 전해 주었느니라. 나에게 젖동생으로 막내가 있었느니라. 그가 나를 아빠처럼 따랐고 나도 누구보다 기뻐하며 키웠느니라. 어느 날 이 아이가 몹시 앓고 있고 요한이 의원에게 데려가도 차도가 없자 그 아이를 업고 내게 데려왔느니라. 내가 손을 얹어 그 아이를 고쳤으나 알고 보니 그 아이가 내게 온 것은 고침을 받고자 함이 아니라 내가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만날 수가 없으니 자기 병을 내게 와서 고침받게 데려다 달라고 했던 것이었느니라. 그 막내가 나중에 유다서를 기록한 장로 유다가 되었느니라. 실제랍니다. 계시록 앞에 유다서를 기록한 야고보의 형제 유대는 주님의 젖동생 중에 막내 동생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55절에 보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라고 성경에 있었어요. 그 막내를 제일 아꼈고 사랑했고 연민을 가지고 그렇게 키우고 해왔답니다. 그래서 마치 일찍 여인 아버지 대신 주님을 아빠처럼 사랑하고 좋아했대요. 그래서 그렇게 자기 형 예수님을 여러 날 동안 못 보니까 앓고 있던 차에 자기를 주님께 데려다 달라고, 그러면 주님이 자기를 고쳐줄 거라 하고 와서 그 형을 보았다고 그래요. 내가 그 막내를 끌어안고 같이 한참을 울고 있을 때 내 등이 뜨거워 뒤돌아보니 요한이 내 등에 기대어 펑펑 울고 있었느니라. 지금 십자가에 달려있는 내 곁에는 그 요한이 여전히 모친 마리아를 부축하고 흐느끼고 있느니라. 제자들이 모두 도망치고 없는데도 요한은 저기에 서서 가슴을 치고 있느니라. 마리아, 저는 그 태로 나를 잉태하고 생명과 사랑으로 내 어린 시절을 키웠느니라. 지금 수없이 기절하고 깨어나 이제는 울 힘도 없어 보이느니라. 그녀는 끝없이 나에게 사랑한다고 그 영으로 외치고 있구나. 아들로서, 하나님으로서, 그리고 구세주로서.
난 요한에게 그녀를 부탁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나는 요한의 믿음과 사랑을 보았고 믿었느니라. 그래서 나보다 더 슬프고 아파할 모친 마리아를 나 대신 어머니처럼 사랑해 주도록 맡겼느니라. 난 요한의 눈에서 마리아와 함께 이후 나의 몸된 교회를 자기에게 맡긴다는 것을 깨닫고 있음을 보았느니라. 이젠 하늘을 바라보자. 다 이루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멘. 요한의 고백으로입니다. 나는 세상에 태어나 그렇게 고결하고 아름다운 사람을 보기는커녕 그려볼 수도 없었습니다. 갈릴리에서 그분께 부름을 받아 그 앞에 섰을 때 나는 이미 그분 안에서 하나님을 보았고 우리를 구원하실 거룩한 열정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사람의 아픔도 즐거움도 외로움도 감추지 않으시니 나는 그 매력에 푹 빠져 처음부터 여인의 사랑, 그 이상의 사랑을 품게 되었습니다. 마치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우정처럼, 거기에 여호와를 배웠던 아브라함의 가슴처럼. 그런데 나의 형님, 나의 사랑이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찢겨가는 몸 사이로 그 피를 지금 쏟고 계십니다. 체포되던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라고 하시며 자기 몸을 던지실 때 군병들과 유대 위선자들은 우리를 잡지 못하였고 이 자리를 피하여 다음을 예비하라 하신 주의 명령을 따라 뒤돌아 뛰어왔으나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주님께 필요한 것을 좀 챙긴 후 주의 모친 마리아를 급히 모시고 나왔습니다. 군중들의 물결에 밀려 골고다까지 올 때 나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의 구원을 이루시는 주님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뒤를 십자가 지고 따르는 그 강도 행악자들을 향해 너희는 내 뒤를 바짝 따라오거라 하며 발밑에 날카로운 것들을 밟고 밀어내시고 날아오는 돌들을 대신 그 몸으로 다 맞아주셨습니다. 미안해하는 백부장에게는 그대는 그대의 일을 지금 하는 것이요, 그러나 이후에는 선한 일을 위하여 그대의 말에 사람을 태우고 갈 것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슬피 울며 따르는 여인들을 위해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예루살렘에 일어날 때 환난을 가르쳐 주시며 그 환난을 피할 길을 일러주셨습니다. 더 이상 십자가를 지고 가실 수 없게 될 때 그 십자가를 놓지 않으시려고 누군가 피땀을 닦으라고 던져준 천으로 자기 어깨와 십자가를 묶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와 자신은 하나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목과 양손과 발 그리고 허리 부분을 줄로 묶고 군병 다섯이 셋은 주님의 몸을 올라타 제어하고 둘은 쐐기못을 손과 발에 박았습니다. 망치 소리가 계속 울릴 때 마치 사단이 하나님의 아들을 내가 어떻게 무너뜨리고 죽이는가를 보라고 외치는 지옥의 고함 소리로 들렸습니다. 그러나 곧 십자가 위에서 천둥과도 같으나 흐르는 시냇물 같은 온화한 소리가 모든 이의 영혼의 귀를 울렸습니다. 죄악에 대하여 분노하고 죄로 인하여 슬퍼하는 나와 무리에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다 하시고 절망과 고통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을 잃고 애통하는 이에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고 하셨으며 영원히 버림받을 자들의 대속자가 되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치셨습니다. 주님의 피와 눈물과 땀을 마실 자들에게 내가 목마르다 라고 부르짖으셨고 주의 구원을 바라는 모든 인류에게 다 이루었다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하늘 하나님을 바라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이 십자가 위에 사신 7번의 말씀이 모든 이에게 주신 것이겠지만 주를 가장 사랑한다는 내게 듣게 하시고 그 사랑을 어떻게 이루어 주셨는지, 나는 주님께 대한 사랑을 어떻게 이루어 드리는 것인지를 깨우쳐 주시는 계시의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첫째는 주께서 십자가로 모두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처럼 나도 그리스도의 사랑에 모두를 용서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고, 두 번째 말씀으로는 그 누구라도 복음으로 천국에 인도해야 된다는 것. 세 번째 말씀으로 하나님은 결코 그를 의지하는 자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 네 번째 말씀으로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해야 한다는 것.
다섯 번째 말씀으로 언제나 주님은 나의 사랑에 목마르고 주려 계시다는 것. 여섯 번째 말씀을 통해서는 어떤 고난과 죽음이 와도 사명과 충성을 완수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으로 모든 삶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결국 아버지께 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 그것이 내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나는 주님 모친 마리아를 어머니로 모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수고가 아니라 내게 한없는 기쁨과 위로였습니다. 그녀를 배울 때마다 나의 주님이 생각나고 주님과의 사랑과 말씀이 언제나 나의 가슴에 재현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지혜롭고 선하며 내가 알지 못하던 주님의 지난 30년 인생을 늘 자상하게 증언하여 주었습니다. 그녀는 여생을 기도와 섬김으로 사셨고 나에게는 둘도 없는 영혼의 어머니셨습니다. 주님의 뜻을 받들어 마리아를 모심같이 난 그 모든 교회를 보살피고 그 필요를 공급하려 하였습니다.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 이름으로. 한 사람씩 믿음의 형제들이 주와 및 복음을 위해 수고하다가 순교하여 그토록 사모하던 주님 곁으로 갔습니다. 나는 죽는 것이 더 유익하고 또 사모함이 일어나도 제자들과 교회를 돌보고 섬겨 진리의 터가 잡히기까지는 죽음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소아시아에서, 유대에서, 아라비아와 아프리카에서, 그리고 유럽과 로마에까지 복음이 전하여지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거룩한 터가 든든하게 세워지니 이젠 내가 주께 갈 때가 가까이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내게 가장 큰 상은 주의 말씀을 누구보다 많이 깊게 받게 하셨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욕심과 혈기로 되지 못한 돌멩이였던 나를 주께서 품어 사랑하여 주심으로 진리도 생명도 사랑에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모든 것을 용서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고, 사랑은 모든 것을 살리고, 사랑은 모든 것을 하나 되게 하고, 사랑은 영원한 추억이며, 사랑은 하늘의 재회이며, 사랑은 예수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는 주의 십자가를 생명과 말씀과 사랑으로 받았고 땅과 하늘의 보물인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내가 지고 간 십자가는 고난이 아니라 나의 주님이셨습니다. 나는 이 십자가를 위해 수천 번의 죽음의 위기와 고난을 당했고 세 번의 죽임을 당했으며 마지막 죽음으로 안식을 얻어 주님께 갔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